라스베가스 더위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. 그래서 저는 시원하게 아이들과 즐기려고 서커스 서커스 어드벤처 돔에 다녀왔습니다. 거의 십 년 만에 왔는데 라이드도 새로 생기고 정말 좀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. 어드벤처 돔은 미국에서 가장 큰 실내 파크이고요. 거대한 분홍색 유리돔 안에 햇볕 걱정, 땀 걱정 없이 신나게 놀 수 있습니다. 스릴이 있는 라이드를 좋아하시면 여기 여섯 개의 대표 놀이기구가 있는데요. 캐년 블래스트, 엘 로코, 디스코, 인버터, 슬링샷. 그중 엘 로코는 꼭 타보셔야 합니다. 저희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거든요. 구십 도 낙하의 회전까지 소리 지르며 웃으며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조금 더 편안한 라이드를 즐기고 싶으시면 범퍼카, 미니골프, 오락실도 있고요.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키즈 존도 있습니다. 그리고 가실 계획이 있으시면 지금이 기회예요. 입장권이 팔월 삼십일일까지 반값 할인 중입니다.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편안하시고요. 온라인으로 구매하시고 나서 will call로 픽업하시면 됩니다. 시원한 에어컨, 화려한 조명, 그리고 기분 따라 고를 수 있는 놀이기구가 다양한 어드벤처 돔 꼭 한번 가보세요. 이 라스베가스 더위에 꼭 알맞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.